어? 어서 오세요. 아, 제가 열심히 자크 올리고 있는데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두 개씩 올리고 있죠, 영상. 네, 떴나 보다. 어서 오세요. 자주 놀러 와요. 근데 지는 모습만 보여줘서 좀 그렇긴 한데. 아, 근데 팀원도 운인데 그 사람이 1등이야. 자크 1등일걸 우리나라? 정글 자크 1등? 그래가지고 그 사람 거 많이 보는데 그 사람은 방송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이제 뭐 무슨 롤 리뷰 유튜버인가? 그냥 리플레이만 올리는 그 사이트에서 가끔씩 본는데 요즘에 안 올리더라고 그 사람이. 그 사람 거 좀 보면서 참고하려고 하는데 top 자크 많이 나오고 어니부기 이 사람 거. 근데 top은 내가 아니니까. 아, 그 사람 진짜 잘하더라고 그 사람 거. 그래서 템트리 같은 거 이제 시즌 바뀌면 그 사람 거 많이 참고하긴 해 나는. 자크 쉽지 않다. 다 못 무는 얘야. 자크가 쉽게 못 무는 애들밖에 없어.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딱 그렇게 생긴.
그래 이거 이기고 자자. 저도 잘 거야. 근데 이기고 자고 싶어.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 고마워요. 이런 거 너무 좋거든? 자크가 초식이라 요즘 그냥 대놓고 카정 들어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숨어있다가 늑대도 많이 먹고 이제 바로 올라오거든, 리신이. 아, 그래? 좋겠다.
자, 또 시작해볼까?
<laughs> 난 옆에 못 끊었는데 좋겠다. 부럽다. 진심으로 부럽다. 아이, 그냥 바이게 풀로 먹는구나. 맛있게 먹어라, 바이게. 응? 맛있겠지? 아, 일단 저걸로 만족하자. 이거는 좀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잠깐만.
네, 한번 뛰어볼까?
아, 좋아. 깔끔했어, 얘들아. 이러면 뒷탄도 잡고 좋지, 얘들아? 나도 집에 갈게. 그렇지. 완전 귀여워. 이거 딥소스야. 완전 비싼 거야, 이거.
자, 또 시작해볼까?
큐 묻어라, 좀마. 야, 너무 좋았지? 이거 너무 좋았다, 나.
여기도 내 여기도 내 거.
나 진짜 너무 잘했어, 방금. 나 얼마나 지기 싫은지 나의 의지를 봤지, 얘들아? 응? 이거 리신이 위에 레드캠을 먹고 있을 거거든, 이제? 봤어, 봤어. 미니맵 보고 있어, 나.
좋다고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하나 먹었거든?
아니, 리신 여기로 온다고? 후웨이 안 돼.
네, 한번 뛰어볼까?
뭐야, 이건. 아. 아!
이거 영 별론데.
죽여줘야, 선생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아, 나는 당연히 top 봐주려고 그랬는데, 리신이 그걸 칠 줄 몰랐어, 계속. 아니, 내가 이미 4개 먹었거든. 근데 굳이 먹을 필요가 있었나, 리신이? 아니, 아직 몰라. 이거 방심하면 안 돼. 이러다 한번 던지면 끝나는 거라. 좀 더 집중할게.
<laughs> 할만한가?
이거 바로 갈게, 바로 갈게. 근데 이번에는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아, 그래? 좀 그래? 어, 그럼 내가 좀 줄일게. 캠이 좀 그렇구나.
야, <laughs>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잠깐만, 내가 집탐 잡으면 그때 좀 캠 좀 줄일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사고 나지 마, 사고 나지 마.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로 살게.
더블 킬.
어, 뭐야, 의외야. 없겠지. 어, 그래, 아마. 한 이 정도면 되나? 어때?
예, 죽겠다고.
이 정도면 깔끔한가? 내가 이게 설정을 해놓고 잘 못 봐가지고 내 화면을. 내 피드백은 좋거든? 왜 뭐야? 어? 내 옆에 끊어줄 총사구나. 오케이. 편안, 오케이. 편안, 오케이.
또 시작해볼까?
그럼 얘를. 이 판은 이길 것 같아. 살짝, 살짝 느낌이 왔어. 자꾸 리신이 날 차긴 하는데, 저 개피들한테 차네. 지네 편한테. 어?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리신이 천사였구나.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선생님. 근데 그건 못 잡을 것 같아. 못 잡을 것 같아.
좀 출출한데?
어, 우리 친구들, 왜 이제야 온 거야? 아까 오지. 어? 나 바로 갈. 살 수 있을까, 친구야? 최대한 빨리 가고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좋네. 깔끔하네. 뭐야, 뭐야, 뭐야. 잘못 눌렀다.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이러면 내가 미드 커버 바로 갈게. 막을 수 있을까, 이거? 아, 못 막을까? 못 막네.
포탑이 파괴.
얘들아, bottom에 너무 턴 오래 쓰는 거 아니야, 얘들아? 바로 가볼게. 얘네 턴 오래 쓰는 거 같거든, 얘네들도. 나 내 젤리 있어, 얘들아.
어디야?
도저히 막을 수
할만한가?
얘들아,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어, 얘들아. 게임 끝났어. 나 드디어 연패 끊었어, 얘들아. 어? 아우, 얘들아, 너무 깔끔했다, 야.
마무리.
야, 왜 이제서야 왔어, 얘들아.
내가 또 한마음 하지.
어?
다 그렇게 생겼잖아.
아까 오지. 응? 어? 뭐야? <laughs> 씨, 뭐 한 거야? <laughs> 뭐지? 그럴 수 있어. 아, 운전면허가 없을 수 있어. 아, 운전면허가 없을 수 있어. 없으면 그럴 수 있어. 아마 내 전적 보고 포기 안 할 수도 있어, 얘네들. 나 지금 4연패, 5연패니까.
힘도 장난 아닌. 자, 또 시작해볼까?
아니, 란두인이 안 묻었네, 루시안이. 당연히 루시안이 묻을 줄 알았는데. 야, 정화 반응 봐. 어? 화들짝 놀랐네, 루시안이. 아, 좋아요. 아, 나 진짜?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그러네. 나 킬관여 100%네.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아. 이거 시어거북 아직 안 먹었지? 이거 먹고. 지금 2층에 미친 헐레벌떡 오고 있잖아. 허겁지겁 오고 있거든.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출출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좀만 일찍 갈걸. 아이고, 그럼 이 친구들 그냥 혼내줄 수 있었는데 바로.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일단 이걸 먹어볼게. 우리 유리하니까. 리신이 QQ 쓰고 올 거거든. 레드 먹으라 이거. 아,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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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빠질게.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일단 한 턴 빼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아쉽다잉.
한번 뛰어볼까?
전설.
아, 얘들아 너무 좋아요, 선생님들. 이거 붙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남
아, 좋아요, 선생님들.
신나게는 못 뛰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깔끔합니다. 아, 아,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아. 서구야, 고생했다. 든든해, 브라운. 아, 나 88점이었는데, 오늘. 아, 분명 어저께 88점까지 올리고 잤는데, 새벽 4시에. 킬관여 100이면 진짜 열심히 했다, 그지? <laughs> 아, 그렇게 할 거야. 나 7연패 한 것도 있어. 나 7연패 그거 <laughs> 진짜 7연패도 진짜 별의별 애들 되게 많았거든. 진짜. 4원딜에서 애들 던지는 것도 있어, 그 판. <laughs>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거 진짜. 안 될 놈은 안 된다는 안 되는가 봐. 전판에서 싸우고 만났는데 또 만난 거야. 그래서 걔네들 갑자기 서폿이 누누 픽 받더니 애들 원딜 픽 받고 다 던지더라고. 늦음 2시까지인데 다들 피곤하겠다. 내일 또 올게. 나 웬만하면 매일 하거든? 거의 9시, 10시쯤? 운동 끝나고 집에 오고 밥 먹고 준비하면 9시, 10시라 그냥 맨날 온다고 보면 돼. 9시, 10시.